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선명하게 드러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찬송가 사백구십일 장, 통합찬송가는 오백사십삼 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 함께 찬양하시며 팔월 이십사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네가 학대하기를 그치면 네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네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황충의 떼같이 사람이 너희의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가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 곳에 거하시며 정의와 공의를 시온에 충만하게 하심이라. 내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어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이 멸시하며 사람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레바논은 부끄러워하고 마르며 사론은 사막과 같고 바산과 갈멜은 나뭇잎을 떨어뜨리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리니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짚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돌 같겠고 잘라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너희 먼데 있는 자들아, 내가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움 가운데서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겠고 내 마음은 두려워하던 것을 생각해내리라. 계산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공세를 계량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망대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내가 강포한 백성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 내가 알아듣지 못하며 말이 이상하여 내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우리 절기의 시온성을 보라. 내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여호와는 거기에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그곳에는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젓는 배나 큰 배가 통행하지 못하리라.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내 돛대줄이 풀렸으니 돛대의 밑을 튼튼히 하지 못하였고 돛을 달지 못하였느니라. 때가 되면 많은 재물을 탈취하여 나누리니 저는 자도 그 재물을 취할 것이며 그 거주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할 때 상대방을 위하는 생각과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상대방을 위한 그 사랑의 행동이 때로는 사랑을 받는 당사자로 하여금 상처를 받고 불편하게 하는 경우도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의 행동을 하는 사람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거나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과 교제하며 행복하고 축복된 관계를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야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아시는 분이시기에 우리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실 리가 없지만 피조물인 우리는 위대하신 하나님의 의도를 잘 파악하지 못하거나 우리 나름대로 생각하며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어김없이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에 상처를 받고 힘들어할 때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의도를 온전히 파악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아니, 불가능한 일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이해할 뿐이 아니라 신뢰할 분이라고도 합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을 시도하지도 않고 포기하고 무작정 믿는다고 작정하는 것은 성숙한 믿음을 원하지 않고 또한 타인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을 거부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말씀을 가까이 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식과 지혜가 우리의 보배임을 깨달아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힘을 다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시는 사랑의 표현을 풍성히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이 땅 가운데 공의롭지 못한 일들을 발견하며 답답함과 억울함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삶에 불공정한 일들이 닥칠 땐 하나님 앞에서 한탄하며 울부짖기도 합니다. 과연 그러한 일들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며 어떠한 의도를 갖고 계실까요? 오늘 본문의 첫 시작은 재앙의 신탁입니다. 지금까지 이사야서에서 이어지는 재앙에 대한 신탁은 유다를 대상으로 한 것이었으며 그 의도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본문은 유다를 침략하는 이방인들에게 선포되는 경고입니다. 특별히 자신들이 가진 힘으로 다른 민족을 마음껏 약탈하고 배반하던 아시리아 민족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슨 권한으로 너희들이 그러하느냐고 물으십니다. 공의롭지 못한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이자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벌인 악한 행동을 자신들이 그대로 돌려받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들에 대한 심판은 너무나도 참혹하여 마치 황충의 떼같이 사람이 그들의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한 번 지나가면 모든 곡물을 먹어 치우는 메뚜기 떼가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위로 뛰어오를 것이라고 본문의 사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노력하고 즐기던 모든 풍요를 하나님께서 거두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창조자 하나님께서는 피조물인 우리들에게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을 약탈하고 괴롭히라는 권한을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나만 안전하고 나만 풍족하면 된다는 이기적인 생각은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던 다른 이의 안전과 풍요를 깨트리게 될 수 있습니다. 공의롭지 못한 행위의 발단은 자신만을 위한 삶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들에 대한 심판을 약속하시며 그 일로 당신의 권능을 만방에 알게 하실 것입니다. 악한 자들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두려워 떨게 되며 의인들은 깊은 위로를 얻게 될 것입니다. 결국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속성에 따라 이 땅이 정의와 공의로 가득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 절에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 곳에 거하시며 정의와 공의를 시온에 충만하게 하심이라. 아멘. 그러나 그 일이 단번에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공의의 심판을 이루실 때까지 악인들은 자신들의 유익함을 누릴 것이고 다른 이들은 그들의 악행에 고통을 겪게 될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시간을 내버려 주실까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위해 바로 심판하지 않으실까요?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당신의 백성들이 공의롭지 못한 어려운 일들로 인해 유일한 구원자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까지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다른 곳이 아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 일의 끝에 온전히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을 우리가 목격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 말씀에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아멘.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환난과 공의롭지 못한 일들은 하나님을 갈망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세상에 빼앗겼던 우리의 혼란스러운 생각과 시선을 온전히 전능자이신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 집중하는 축복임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악행을 저지른 아시리아를 심판하실 때 더불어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도 심판에 포함시킨다고 하셨습니다. 공의롭지 못한 상황 가운데에도 선을 지키며 행한 자들에게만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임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않은 자들에게만 높은 곳에 거하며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견고한 요새가 되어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당신과 같이 정의와 공의와 거룩을 요구하십니다. 세상에서도 부끄럽지 않은 도덕적인 삶을 영위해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듯이 우리는 그 일들을 온전히 이룰 수 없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기준에서는 누가 누구보다는 좀 더 나아 보일 수 있으나 하나님의 속성에 비하면 그 어느 누구도 온전한 것에 다다를 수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보다도 하나님께서 더욱 잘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우리는 그 성령님의 도우심을 늘 간구하며 성령 충만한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결론을 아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마저도 만군의 여호와이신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며 싸워주십니다. 어찌 보면 우리의 전쟁은 승리하는 것에 목적이 있지 않고 우리 하나님을 꼭 붙들고 의지하는 것에 있습니다. 모두가 잘 아시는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 시편의 말씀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 선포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부족함 없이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에 어떠한 상황이 닥치더라도 우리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어떠한 불의에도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자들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둠 가운데 빛을 비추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각자의 삶과 상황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찬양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사랑이 많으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고 바라보게 해달라고, 어떠한 불의와 불공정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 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우리 프라미스 교회 하나님께서 굳건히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음을 전하는, 세상에 빛을 발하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도할 것은 아직까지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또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나서 모든 만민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권능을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해달라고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